자, 첫 번째 생물부터 맞춰보세요.
제 에그박사 안 보이는데 눈 감고 있어요 지금 무서워가지고.
갑니다. 자, 갑니다.
머리 떨어져.
자.
우와! 우와, 이거 뭔지 알 것 같아요. 우와! 우와!
맞추세요, 손을.
뭔지 알.
안녕하세요, 양박사입니다. 양박사가 오늘은 상어 몰래카메라 2탄으로 오늘은 에그박사 문어 몰래카메라를 한번 준비해 보려고 여기 부산의 수산시장에 왔어요. 자, 그럼 일단은 뭐 문어랑 오징어를 구매해 가지고 또 한번 에그박사를 놀래켜 보도록 하죠. 아, 여기 양박사가 자주 찾는 여기 횟집이고요. 여기에 이제 바다 생물들이 엄청 많이 살아요. 안녕하세요. 저희 문어랑 오징어를 좀 사러 왔습니다. 문어 여기 문어 있어요. 이거 양 박사가 미리 말씀해 놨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잡힌 문어죠.
네, 남해 문어요. 남해 돌문어.
남해 문어라고 합니다. 남해 문어,
보통 남해 문어를 돌문어라고 그러죠.
돌문어. 오늘 에그 박사를 놀리킬 비장의 무기 돌문어.
낚시 한번 하실래요?
낚시 한번 해볼까요? 문어 낚시부터 먼저 한번 해볼게요. 와, 문어가 굉장히 똑똑한 생물이래요. 야, 양 박사가 절로 들어가면 좀 잡기 힘든데? 유인을 한 다음에 셔러러러. 갇혔다 갇혔다 갇혔다. 여기서 사라라라라. 와, 이 친구가 색깔을 변화시키는 녀석인데 이 친구가 물이 수온이 좀 높으면 빨리 죽어버리죠.
예.
아, 그래서 시원한 물을 유지해서 양 박사가 가져가도록 할게요. 나는 문어 오늘 에그 박사를 놀래키기 위해서 안돼. 그리고 여기 지금 오징어도 보이는데요. 이 친구는 무슨 오징어죠, 사장님? 아, 물오징어고, 요 친구도 두 마리 넣어주세요, 사장님. 어이, 뭐야 얘? 어이, 뭐야? 차가 물총을 터뜨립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와! <laughs> 자, 물총 한 번 더? 양 박사 말은 참 잘 듣네요. 물총! <laughs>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물총! 자, 워터파크가 돼버렸어요, 여기 <laughs> 시장이.
오늘 그 에그 박사님 많이 놀랄까요?
안대를 쓰고 무슨 생물인지 맞추기를 해야 될 텐데 굉장히 난이도가 어려울 것 같아요. 특히 문어를 만졌을 때는 군소를 만진 느낌이 날 것 같고, 오징어를 만졌을 때는 그냥 사람 몸을 만지는 느낌이랄까? 자, 드디어 양 박사가 문어랑 오징어를 사와가지고 지금 바닷가에 몰래 카메라 세팅을 다 해놨습니다. 와, 양 박사가 양동이로 이 물을 바닷가에서 계속 떠다 달랐다 해가지고 지금 엄청 깊어요. 오. 수온이 높아지면 빨리 죽는다고 해가지고 양 박사가 급하게 온 거거든요. 야, 이 물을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 문어가 나가진 않겠죠? 자, 1호 문어 투하. 뭐야? 친구야, 오, 와, 상당히 지금 잘 붙어 있어요. 양 박사가 한번 볼게요. 오, 일단은 합격. 자, 1호 문어는 잘 살아 있습니다. 부끄러운가 봐, 또 유튜브 나온다고. 아, 부끄럼쟁이들이 많아요. 투하 문어. 자, 지금 두 마리. 오, 이 친구는 몰래 카메라를 상당히 잘해줄 것 같아. 야, 수영 실력 보세요. 너무 이쁘게 수영한다, 문어 친구들. 요렇게 나오지는 않겠죠, 밖으로? 나올 것 같은데? 우와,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미 조금 없어진 것 같은데 여기 이제 적응하면 금방 살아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징어 투입해야겠습니다. 자, 오징어, 오징어 살아있어라. 왜 이래? 자, 오징어 친구들이 성격이 급해서 빨리 죽는다고 하는데 일단 어떤가요, 홍 박사님?
하얗게 질린 거 보니까 겁먹은 것 같네요.
좀만 기다려볼까요, 물에서? 그래도 이렇게 빨판을 빨아당기는 거 보니까 아직까지 힘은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계시나요, 박사님?
우와, 야, 뭐죠?
안녕하세요.
갑자기 촬영인가요?
오늘 또 몰래카메라 준비했는데 일단은 안대를 써주세요.
<laughs> 없어서.
어마무시한 바다생물 몰래카메라를 준비했습니다. 일단은 조용히 하시고요. 안대를 빨리 써주세요.
제가 에그 박사가 오늘 촬영했다 해서 바다 쪽으로 있다 왔는데 바다에 벌써 들어갔다 오셨나요?
아니, 땀이에요.
땀인가요?
아침부터 수산시장 가서 수조 채우고
오늘 또 어떤 <laughs> 컨텐츠를 준비하셨길래?
일단 출발.
에그 박사가 이제 무섭지도 않아요. 웬만한 진짜 에그 박사 무서워하는 다리 8개 달린 그 친구만 아니면 괜찮아요.
다리 8개?
다리 8개.
어떻게 알았지 오늘?
예.
오늘 준비한 거 어떻게 알았지?
예, 이건가요?
<laughs> 아니요.
<laughs> 이 친구인가요? 오! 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지금 제가 안 보이잖아요.
벌써?
안내를 해주셔야죠.
예, 자양자. 아니요, 자양, 우양우, <laughs> 우양우 하고, 자, 밑에, 자,
오른쪽으로요. 빠.
박사님 친구 왔어요.
오! 어디요?
친구 왔네?
친구가 또 있다고요?
자, 일단은 여기 들어가서 어떤 생물인지 맞춰봐야 돼.
네. 상어보다 더 에그 박사 무서워하는 친구가 있나요?
일단은 바다 생물 두 종류고요.
두 종류요.
두 종류고, 들어가서 손으로 이제 만져보고 맞추면 상품이 있습니다.
네. 상품이요. 알겠습니다. 일단 에그 박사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있어요. 그냥 들어오면 없어요.
없어요?
오케이, 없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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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깊어, 깊어.
오, 깔리겠다. 얘 깔리겠다. 얘 깔리겠다. 얘 깔리겠다. 자,
뭐 헷갈린다. 우와, 잠깐만, 발끝에 뭐가 닿았어요.
자,
자, 여러분들 발끝에 뭐가 닿고, 오, 오.
앉아주세요.
우와, 뭐가 있어, 뭐가 있어.
자, 일단 앉아서.
우와, 우와, 잠깐만, 너무 작아. 항상 이 몰래 카메라가 온도, 잠깐만요.
왜?
아닌가요?
거기 아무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네요.
자, 지금
우와. 몇 마리 있는지 혹시 힌트 알 수 있나요? 힌트?
총 4마리.
와!
<laughs> 지금 총 4마리가 있고요. 두 가지의 생물이 있습니다.
생물 두 가지요.
예, 손으로, 오.
우와, 여기, 우와, 이거 뭐야? 아유, 뭐야, 튜브예요, 그냥.
아니요, 이거 방금 맞았어요.
<laughs> 깜짝 놀랐어.
방금 만진 게 생물이었어요.
네.
자, 첫 번째 생물부터 맞춰보세요.
<laughs> 제 에그박사 안 보이는데 눈 감고 있어요, 지금 무서워가지고.
갑니다. 자, 갑니다.
머리 떨어져. 우와! 우와, 이거 뭔지 알 것 같아요! 우와! 우와!
<laughs> 맞추세요, 손으로.
<laughs> 뭔지 알 것 같아! 우와! <laughs> 와! 여러분들 손에 뭐가 붙었어요.
맞춰보세요. 방금 손으로 만진 생물은 어떤 생물? 하나, 둘, 셋!
정답은 다리가 8개 달린, 다리가 8개 달린 문어 친구!
아, 너무 쉬웠다.
쉬웠나요? <laughs> 만지자마자 바로 알겠던데요.
네, 너무 쉬웠고. 자, 나머지 생물 하나가 더 있습니다.
우와.
요 친구 있는데, 요 친구는 손을 안 올려줄 거예요.
하나 더요? 지금 아까 에그박사 엉덩이 뒤로 지나간 친구 같은데 그 친구 좀 빨랐거든요? 이게 뭐야? 아우 깜짝이야.
굉장히.
이거 양박사의 손이에요 이거.
이거 물총 쏘던데? <laughs> 얼굴 안 되나?
물총을 쏜다고요?
이 친구인데, 아, 지금.
이거 와 뭐야? 와 양박사
액세서리인가요?
아니요, 이거 너무.
어디야 뭐죠? 액세서리요?
자, 이제 맞춰보세요, 박사님.
아니 일단 잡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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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 같아요. 저요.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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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죠?
자,
카메라 어디 있죠?
자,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둘, 셋, 정답!
정답은 오징어!
아, 너무 쉽게 맞춰버렸다, 다.
빰빰빰빰빰. 자, 안대를 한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세요. 아,
아우, 우와, 여러분들 에그박사 맞춘 게 오징어인데 오징어 살아있나요?
살아있어요.
우와, 아, 우와, 우와, 팔에 붙었어, 팔에 붙었어, 팔에 붙었어 지금. 우와, 지금 오징어가 에그박사 발에 붙었어. 우와, 뭐예요? 지금 문어 굉장히 많네요. 지금 이거 이 상황 어떻게 해야 되죠?
이 상황은 일단은 그냥 누우세요.
네, 아파요, 아파.
뒤에 편하게 누우세요. 스트레칭 갈게요.
자, 오늘 에그박사가 이 바닷가에서 <laughs> 만나볼 친구는요, 바로 오징어와 문어였습니다. 빨판이 있는 친구들의 대명사죠. 그때마다.
이 친구는 굉장히 빠른데 어떤 종류의 문어인지 아시는가요?
자, 이 친구는 아무래도 크기를 봤을 때는요, 돌문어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역시 박사님의 지식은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지금
돌문어. 오유,
물총도 쏘고요. 눈이 노랗잖아요.
오유, 오유, 뭐야?
어제 밤샜어, 밤샜어.
갑자기 뭐야?
물총, 우와, 이거 에그박사 안 됐다. 물총 싸움인가요? 에그박사도 문어 하나 잡아가지고 물총 싸움 해야겠어요.
오유.
오, 이거 취하는 것 같아. 우와!
물총 이렇게 쏴야죠. 보세요. 하나, 둘, 셋, 물총 발사.
우와, 어떻게 했어요?
<laughs> 자, 하나, 둘, 셋, 물총, 물총, 하나, 둘, 셋, 발, 발, 발.
어떻게 했어요?
양박사한테 발사해봐. 발사. 그리고 여기 보면 요게 문어의 입이라고 합니다. 여기. 이게 문어의 입인데 손을 넣으면 좀 위험할 수가 있어요.
네, 이 입은요 엄청 날카로워요. 엄청 날카롭고 딱딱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문어에도 이 이빨이 있습니다.
와, 아따! 자, 그러면 오늘 에그 박사가 문어와 바다 여행을 떠난다고 해요. 이 상태로 바로 바다로 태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박사 갑자기 에그 박사가 바다로 문어 친구들과 여행을 떠난다고요? 에그 박사가 바닷속에 숨겨진 그 보물을 찾으러 가겠습니다. 자, 에그 박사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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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짜란!
마. 자, 여러분들 오늘 에그 박사가 문어와 오징어와 놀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